더위 타파에 나선 냉요리계 신흥 주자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서울의 한 식당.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건 갓 튀겨 뜨겁게 먹어야 바삭바삭 제맛인 돈가스 아니요? 어? 그런데 바로 그때
나 차가. 아, 차가. <laughs> 너무 차가. 냉동실에 들어있는 느낌.
돈가스가 차갑다고라고라?
아이스 돈까스 나왔습니다.
자세히 보아하니 돈가스 아래로 자박하게 깔린 건 다름 아닌 살얼음이랬다. 도톰한 돈가스에 살얼음 육수가 만난 일명 아이스 돈가스. 육수와 함께 맛보면 느끼함 대신 상큼함이 입안 가득 퍼지니 감탄이 절로 나온다.
100점 만점에 99점. 95점.
저 5점은 어디 갔어?
5점? 5점 너무 차가워서.
아이스 돈가스의 탄생이 궁금하다. 돈가스를 더 바삭하게 튀기는 게 비결 중에 하나. 입자가 두꺼운 튀김가루를 써 육수와 어우러져도 눅눅하지 않단다. 거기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있었으니
유자 슬러시를 만드는 거예요. 아이스 돈까스 소스를.
간장, 레몬꿀 등의 재료와 함께 유자를 통째로 넣어 달달하고 상큼한 소스를 만든 뒤 기계에 넣고 살얼음 살린 유자 슬러시로 차가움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. 그뿐만이 아니다. 냉동실에서 꽁꽁 얼린 그릇과 만나니께 갓 튀긴 돈가스를 서걱서걱 잘라 유자 슬러시 위에 얹고 아삭아삭 샐러드를 산처럼 높이 쌓으면 상큼 시원함 바삭함의 삼위일체 아이스 돈가스 등장이요. 상큼 시원 유자 소스와 뜨끈 바삭 돈가스의 궁합, 이 만남 대찬성이다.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시원한 맛, 이 맛에 여름이 즐겁다. 하하하.
지금 6월이라서 엄청 더워지고 있는데 더위가 다 날아갈 것 같은 맛이에요.